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성도, 아름다운 공인중개사 김성도입니다. 여러분들 임대차로 있는 것이 더 돈이 벌립니까? 자기 주택을 매입해서 있는 것이 더 돈이 될까요? 어떤 분들은요, 임대차, 특히 전세 금액으로 거주하시는 분들, 계속해서 전세로 있겠다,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그 전세 금액으로 빌라라든가 적합한 그런 주거 환경을 매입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금액대의 전세 금액. 그런데 계속 임대차로 있겠다 하는 사람의 생각은 과연 무슨 생각인지. 근데 크게 그 임대차로 있으면서 돈이 벌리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. 절대로 크게 돈이 벌릴 수 없겠지요. 자기 본인의 주택을 매입해서 거주하면서 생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익, 더 돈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러한 지역과 그러한 매물들을 이제 매입해야 되겠지요. 전세자금 있는 분들 지금 잘 연구하셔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검토해 보기 바랍니다. 뭐 약간 은행 융자도 활용할 수도 있고요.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저와 함께 대화하시면서 어떠한 방법으로 어느 주택을 더 미래가치가 있는 그러한 주택을 매입할 것인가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더 돈이 벌리는, 더 미래가치가 확실한 그러한 생활이 필요한 겁니다. 집이 있으면 의욕이 더 넘치고 활력과 자신감과 보다 더 열정으로 업무와 일도 하게 될 것입니다. 기대가치가 더 크겠지요. 네, 김성도입니다. 성남시 우성공인중개사 031 732 5311 010-5201 1753입니다. 저와 함께 대화하시면서 좋은 방법, 더 수익이 나는, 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좋아하는 분들, 사랑하는 분들, 아끼는 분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도 홍보하시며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